안녕하세요. 축령산에 왔는데요. 현재 위치는 추암마을 추암주차장.
추암주차장.
그럼 들머리가 어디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제인입니다. 장갑을 잃어버렸기 때문인데요.
장갑 몇 번째야?
장갑 지난번에도 잃어버렸었는데 또 한 짝을 잃어버려서 지금 엄마한테 많이 혼났습니다. 다음 장갑은 제 돈으로 사는 걸로. 아, 몇 번째야. 아무튼 그래서 지금 들머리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임도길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숲치유센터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라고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어, 빨라.
어, 가팔라.
아니 그냥 임도라서 편한 줄 알았더니 아이고 더워지네 이제.
더운데? 이거 벗어야겠는데? 열나는데?
정상에서 뵙자고요?
벌써 막 정상에서 입자 그러면 어떡해.
이거 얼마 안 되잖아. 짧아.
그래도 일단 임도길이 끝나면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이월인데 통제대상이 등산장비 미착용 방문객인데 우리 등산장비 착용했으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야?
어. 등산 장비 착용하지 않은 사람 못 가게 하는 거지.
추암마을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치유센터까지 사백 미터밖에 안 남았네. 하, 근데 계속 임도길인걸? 그지? 편안합니까?
내 발목이 편하네.
아, 그치. 발이 편해, 발이.
아, 제일 싫어하는 진흙. 미끄러움 장착.
치유의 숲센터에 왔고요. 여기서 축령산 정상 저기서 가-, 절로 빠지면 되거든요, 왼쪽으로. 육백 미터만 가면 정상에 도착합니다. 아, 눈이 있을, 많을 줄 알았더니 <laughs> 다 녹았네. 다 녹았어.
초록초록하니 너무 좋은다. 요즘 보기 드물잖아 이거. 초록색. 어우 예쁘다. 우와 멋있다. 아, 숲이 아주.
일로 가는 거겠지?
그치, 일로 가야지. 어디로 가?
그쪽에 뚫렸어.
뛰지 여기 있는데.
오씨, 이걸
따라라. 우리 아이젠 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없는데 눈이?
없어?
어.
없네 또.
봐봐, 여기서부터 없어.
어, 보기 좋아. 아유
근데 나 옷차림 이상하지? 다 열어 제꼈어.
너무 더워서 그러잖아.
아, 더워.
아, 예쁘다. 편백나무.
편백나무 숲은 이쪽인데요. 정상 올라가는 길은 밖으로 나오네요. 급경사입니다. 하, 겁나 짧은데 코스가. 아, 눈만 있었으면 진짜 진짜 예뻤겠다. 날씨가 오늘 조금 푹합니다. 저게 다인 것 같아. 저기만 딱 올라가면 정상이겠죠? 정상 찍고 내려와서 편백나무 둘레길 있으면 거기로 이렇게 조금 돌아보고 내려가야겠습니다. 정상이 보입니까?
안 보인다.
<laughs>
지금까지 안 한 게 용하네.
<laughs> 아, 겨울에도 초록초록하니까 좋네.
와, 아, 쭉쭉 뻗었대. 와,
딱 여기만 올라가면 끝일 것 같아.
호언장담을 하는데? 누구 맘이야? <laughs> 축령산 맘이지. 정상을 보여주는 것도.
왠지 필이 그래, 필이.
필이 그래?
어.
아,
등산 경력 짬으로.
응.
네, 딱 여기까지.
<laughs> 긴지 아닌지 우리 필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등산 짬바가 얼마나 됐다고?
아이고, 얼었어, 미끄러워.
아니, 등산 짬바가 얼마나 됐다고.
일 년? <laughs>
<laughs> 많이 따뜻해졌네.
아유.
많이 따뜻해지지 않았어?
어, 따뜻해. 푹 하다니까, 오늘.
여기만 북한 건가?
하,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이야.
다 온 것 같아.
어. 엄청 개꿀인데?
정상이라며요. 정상이라며. 정상 아니에요. 그냥 능선이에요. 아, 일 년 직감이 똥감이네.
깡이야, 깡이야.
똥감, 꽝감이네, 꽝감.
아니, 이게 너무 이렇게 또 오래 쉬면은 경력이 물경력이 되기도 합니다. <laughs> 아이,
<laughs> 아, 참, 변명 웃기네.
아이, 정말.
아주 자신만만하게 얘기하더니.
여길 줄 알았지.
<laughs>
더 가야 되네. 한 육백 미터 치고 꽤 길지 않아?
육백 꽤 돼, 생각보다.
아닌데.
그렇게 짧지 않아. 산에서 육백은
한 일 킬로미터 같구만.
그냥 이렇게 평지 거리랑 느낌이 다르잖아. 오르라 내리라 오르라 내리라고.
너무 설레발 쳤네요.
<laughs> 그렇지.
아이.
설레발을 치면 안 되고. 음, 한참 더 가야 되네. 자, 여기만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이, 또 추측해? <laughs> 이 넘어간데 또 있는 거 아니야?
또 추측이야.
<laughs>
아, 정상석 이쪽에 있어. 왼쪽에. 맞네, 정상석 있네. 정상이야. 다 왔어. 다 왔네요. 정상 도착. 비에이씨 정상 인증. 날로 먹는 산이네. 날로 먹어. 와, 날이 따뜻하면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를 다 가려가지고. 아, 저 밑에 저수지도 있네. 보이는데 대체적으로 흐려서 안 보여. 저긴 또 올라가지도 못하게 해놨네.
저 위에 올라가면 반대편 보일 것 같은데.
네, 인증했습니다. <laughs>
목만 내미나?
어.
목만 있는 귀신이야?
아, 여기서 추암마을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네. 이 점 이 킬로미터 등산했습니다.
그러네.
엄청 짧다.
응.
이제 편백숲에서 놀 일만 남았군.
좀 놀다 가야지.
어. 놀다 가야지. 알죠?
근데 너무 아, 시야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오늘 날씨.
근데 원래 이렇게 생긴 데는 잘 안 보여. 뭐가 없어.
어, 나무도 많고. 얘만 잘 보인대, 얘. 이거 뭐야? 안 뜨나?
걷기 쉬운 길인데 아이젠 없이 걷기 어려운 길이에요. <laughs> 명품 편백숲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초록초록하니까 좋긴 한데 규모가 생각보다 크진 않아. 그지? 그녀는 대답이 없습니다. 걷는데 집중하고 있기 <laughs> 때문이죠. <laughs> 그녀는 그래도 꿋꿋하게 걸어갑니다.
어, 여기 바닥까지 다 내려오니까 여기가 명품 숲길이네. 어. 중간에서 합류하는 길이 있어요. 그냥 이 데크길 안 따라와도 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해서 절로 내려가는데? 합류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서 데크길로 또 옮겨가지고. 어, 나무 봐. <gasps> 멋있네. 저기 혼자 어그저 어그저 오고 있습니다. 안 올라오고 계속 버팅기다가. 이게 내리막이 계속 지, 지속이 되니까 안 올라가더니.
명품 편백숲 찾기 힘드네.
<laughs> 여기잖아, 여기. 어, 멋있네.
아유, 크네. 확실히 크긴 크다.
어.
이거 찾아 들어와야 돼.
저기 중간에서 합류했는 데 있는데.
어, 이게 근데 사전이 숲이라.
사려니 숲길은 원래 그거 아니야? 소나무. 맞아.
근데 너무 늦게 왔나 봐.
왜? 편백향이 안 나. <laughs> 아무리 코를 킁카킁카 해도 <laughs> 지금 어 킁카킁카 했는데
편백향은 킁카킁카해? 겨울에 뭐 냉기가 더 심해갖고 무슨 편백향이나.
편백향이 안 나네.
날씨가 따뜻해야지.
그래도 초록초록하니까 좋긴 하다.
그러니까 보기 힘들잖아.
어. 맨날 그 앙상한 가지만 보는데 겨울에.
어, 너무 좋은데 나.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면 일 숲 있고 여기 이 숲. 이 숲 요 밑으로 임도길도 있습니다. 가다 보면 편백나무 진짜 많아요. 여기 보이시죠? 오, 나무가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하늘 숲길이라는 곳도 있네요. 멋있게. 하늘만 보여. <laughs> 하늘만.